자, 안녕하십니까, 손프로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 이제 아나패스, 엠벤처투자 같이 보겠습니다. 두 종목 모두 이제 GCT 세미컨덕터에 투자를 한 회사로요. 이 GCT 세미컨덕터가 이 한국거래소 이 코스닥 상장위원회가 이 예비심사에서 이제 미승인 의견을 내가지고요. 지금 주가 하한가에 들어섰다가 좋은 이제 호재 재료와 남은 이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반등이 나왔습니다. 아나패스 같은 경우에는 반등이 조금 크게 나왔고 엠벤처 투자는 반등이 조금 적게 나왔는데 결국에는 같은 재료이기 때문에 주가는 같이 급반등을 일으킬 겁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첫 번째 이 코스닥 상장, 지금 최종 상장 여부는 결국에는 이 코스닥 시장위원회가 결정을 하는데 지금 이제 곧 다시 한번 회의를 열고요. 최종 상장 여부를 결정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 미승인 지금 뒤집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말은 코스닥 상장이 가능해질 수 있다는 것이고, 오늘 어떤 뉴스가 나왔냐면요. 이 GCT 세미컨덕터가 코스닥 상장을 못하더라도 어디에 상장을 한다고요? 나스닥에 상장을 한단 말이에요. 자, GCT 세미컨덕터는 이미 이천십이 년에요. 이 나스닥 상장 준비를 했고요. 승인까지 떨어졌어요. 최종적으로 상장은 안 했지만 이 승인이 떨어졌다는 건 뭐예요? 그만한 기술력이 있고 그만한 가치가 있는 회사라는 겁니다. 이 GCT 세미컨덕터가요. 그러니까 코스닥 승인이 되면 좋겠지만 안 되더라도 문제가 없다. 나스닥에 상장을 하면 되니까. 오히려 나스닥에 상장하는 게 더 큰 아나패스에게는 호재가 될 수 있고 엠벤처 투자에게는 호재가 될 수 있겠죠. 자, 아나패스, 아나패스가 이 GCT 세미컨덕터랑 무슨 연결고리가 있냐면 이 아나패스의 대표죠. 이경호 대표가 지금 서울대학교 이 전자공학과 출신 동문들과 세운 게 이 GCT 세미컨덕터예요. 여기서 지금 파이브지 관련한 제품들을 많이 개발을 하고 있고요. 아나패스가 투자를 한 이유도 이거겠죠. 예, GCT 지금 세미컨덕터 보시면 이렇게 미국 나스닥 직접 상장 혹은 스팩을 통해서 상장을 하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코스닥 상장이 되지 않더라도 문제가 없다는 것이고 그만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라는 겁니다. 포지부터 지금 파이브지 모뎀, 알에프 칩셋까지 주력으로 생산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 파이브 칩셋과 솔루션을 지금 주력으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일 위 사업자 이 버라이즌과 계약을 통해서 지금 진행 중에 있고, 향후 GCT 세미컨덕터가 제품을 상용화할 경우 엄청난 매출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또 저가 파이브지 칩셋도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업 협력 의향서를 체결을 했어요. 파이브지 기업 특화망용 저가 칩셋 개발.
관련해서 이거 지금 백삼십억가량 개발비를 지원받을 예정이고요. 그만한 지금 기술력을 갖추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상장에 있어서 이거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이고, 차트로 봤을 때도 이 세력 물량을 우리가 확인을 해보는 게 중요해요. 오늘 거래량이 나왔지만 이 물량이 세력들의 물량이냐? 아니라는 겁니다. 세력들은 나가지 않았고 여전히 물량을 확보했다는 거예요. 오히려 저가 부근에서 지금 주가를 흔들면서 확보를 했다. 지금 개미들 다 나갈 수밖에 없겠죠. 이런 악재 속에서 지금 누가 버티겠습니까? 하지만 악재가 터지고 하한가에서 개미들이 물량을 뱉고 나니 좋은 재료가 오히려 나왔다는 겁니다. 개미들 지금 쉽게 못하겠죠. 지금 주가의 변동성을 확인을 했으니 이제 오히려 세력들이 올릴 타이밍이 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은 기회라는 거예요. 누군가에겐 기회입니다. 위기는 누구는 손절을 하겠지만 우리는 대응을 해서 큰 수익으로 만들어 나가자고요. 아나패스랑 엠벤처투자 마찬가지입니다. 자, 엠벤처투자도 보시면 지금 주가 반등이 크게 나오진 않았어요. 아나패스에 비해. 하지만 예, 엠벤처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세력이 나가지 않았고 이 시가총액이 워낙 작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오를 때 정말 강하게 오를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호재거리가 오히려 생겨난 꼴이에요. 주가는 빠졌지만. 그러니까 우리 대응을 해야 되는데, 제가 엠벤처투자도 마찬가지고 이 아나패스도 마찬가지고 세력 물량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 유통비율 그리고 이 차트 거래량 분봉까지 확인을 해서 얼마에 매집을 했는지, 이 주포라고 하죠. 주포가 지금 평단가가 얼마인지를 확인을 해서 우리가 추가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구간, 이 눌림목 구간이죠. 매수가 정확히 알려드릴 테니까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들어가시고요. 지금 나는 예수금이 없다, 추가 매수할 예수금이 없다라고 하시면 이 목표가라도 확인을 하세요. 이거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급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라는 거 인지를 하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거 제가 자료를 만들어 놨어요. 아나패스랑 이제 엠벤처투자 자료를 따로따로 만들어 놨고 타점도 따로 잡아놨습니다. 그리고 이 재료에 대해서 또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해놨는데 이 자료를 지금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직접 만든 아나패스 대응 전략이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실 매수가, 매도가 정확히 가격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기서 이 목표가라도 확인을 하세요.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이 기업 분석 자료는 뭐냐면요. 지금 아나패스나 엠벤처투자 어떻게 주가가 올라갈 것이고 그 재료나 기술은 무엇인지, 세력들이 어떻게 주가를 끌어올릴지 이 패턴에 대해서도 상세히 적어놨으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고, 제가 정말 정확하게 만든 대응 전략입니다. 구독자분들 예, 제가 무료로 드릴 테니까요. 꼭 받아가시고요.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이제 구독과 좋아요는 좀 필수적으로 눌러주시고 요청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따로 뭐 유료 아니잖아요. 구독과 좋아요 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는 거니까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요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일공 칠육칠구 구칠사일 번호로 아나라고 이제 문자 앞글자 두 개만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는 대로 대응 전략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로 아나라고 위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빠르게 보내주시고요. 엠벤처 투자를 받고 싶다. 엠벤처 투자도 마찬가지로 타점 그리고 기업 분석 자료 따로 준비를 했어요. 엠벤처 투자는 투자라고만 보내주세요. 투자라고 보내주시면 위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제가 또 확인하는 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더불어서 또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이 카톡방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어요. 소수로 진행을 하고 있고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수익이 너무 잘 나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단기 스윙 종목 위주로 지금 수익을 굴려가고 있는데요. 타점 정확히 잡아서 드리고 있습니다. 가격 정확히 잡아서 드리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본인이 지금 수익이 잘 안 나온다 혹은 손실이 커서 손실 복구가 간절하다라는 분들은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정말 간절하신 한 열 분 정도만 더 받을 예정입니다. 제가 소수로 진행을 하고 있어서요. 일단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방에서는 여러분들께 단기 수익 종목 위주로 수익이 나실 수 있게끔 매수가, 매도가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수익률 나고 있습니다. 물론 수익률도 중요한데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제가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을 제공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이 종목을 들어가야 되고 왜 이 타점에 제가 들어가는지, 이 기업은 뭐하는 기업이고 이 재료는 무엇이고 왜 세력들이 이 종목을 올릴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확신을 가지고 들어가실 수 있다는 거예요. 매수 매도에 참여를 하실 수 있다는 거고, 뭐 최근에 이렇게 수익 본 종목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많은데 대표적인 종목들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최근에 뭐 이 레몽레인 있었어요. 재벌집 막내 아들 재료를 설명을 해드렸고 정확히 차트 분석, 기업 분석을 통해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들어가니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습니다. 뭐 덱스터도 마찬가지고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고, 또 많아요. 뭐 웰크론한텍도 삼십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고, 뭐 흥구석유는 뭐 십일 퍼센트가량 먹고 나왔고. 근데 중요한 게 뭡니까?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들어간다는 거예요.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타점을 잡고 이 기업이 갈 수밖에 없다는 확신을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태경 비케이도 수익을 받고 뭐 포바이포도 수익을 받고요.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분만 저한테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주식시장 주요 일정도 안내를 드림과 동시에 이 카톡방에서는 자, 지금 주, 구독자 몇몇 분만 지금 초대가 되어 있습니다. 몇몇 분만 초대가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냐면, 자, 실시간으로 물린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손절, 홀딩 고민하시는 거 많더라고요. 자, 손절, 홀딩 이거 제가 분석을 통해서 또 방향성을 제시해드리고, 이 기초부터 심화까지 제가 직접 만든 이 교육자료, 주식 교육자료를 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데, 물론 이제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 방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정말 수익이 간절하고 이 계좌 회복이 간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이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돼요. 문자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종목 제공을 해드리는데, 저점에서 잡아서 고점에 팔기 때문에, 즉 싸게 사서 비싸게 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 볼 일이 없다는 겁니다. 아까 분석 내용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매할 수 있는 이런 타점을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공부 자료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런 경험을 통해서 조금 수익을 쌓아 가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지금 계좌 마이너스라면 플러스로 좀 전환을 시켜드리고 싶어요, 구독자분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제가 한 열 분 정도만 더 받을 예정입니다. 열 분 정도만. 한 소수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열 분 정도 지금 정말 간절하시다, 간절하신 분만 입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위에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되고, 자, 오늘 이제 알아본 종목도 제가 대응 자료 만들어 놨습니다. 이 대응 자료 꼭 받아가세요. 이거 대응 자료 문자 따로, 이거 하나 따로, 그리고 이거 소-, 숫자 일 번 카톡방 입장 숫자 일 번 따로 이렇게 문자 두 개 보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거 채널 키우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제공을 다 해드리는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고, 정말 간절하시다 그럼 카톡방 입장까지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무기가 되어 드릴 테니까 저 믿고 한번 매매해보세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투자자의 명언 보면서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을 선택하는데 몇 달을 투자를 하지만 주식 종목 선정에는 몇 분도 쓰지 않는다. 주식도 부동산처럼 신중하게 투자를 해라. 분석 내용 보셨듯이 제가 얼마나 신중하게 투자하는지 보셨죠? 이렇게 투자를 해야 돼요. 그래야 손실 보지 않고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어렵다면 여러분들 편하게 요청을 주세요. 뭐 전화 주셔도 되고 문자로 뭐 종목 보내셔도 되고 종목 상담 해달라고 문자로 쪼르셔도 되니까 저한테 요청을 주세요. 속으로 삭히지 마시고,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오늘 고생 많으셨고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